오늘 말씀은 어머니의 기도입니다. 어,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그래서 어머니와 자녀를 소재로 해서 한 달을 우리 다 같이 묵상하는 시간들을 갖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는 어머니의 기도. 오늘 우리가 비디오를 봤었죠. 어, 펄벅의 이야기. 사실 펄벅은 우리나라 독립운동에 굉장히 큰 힘을 줬던 여자 작가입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많이 살았고요. 중국보다 한국을 더 사랑했다고 합니다. 한국의 문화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내용이 주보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아이의 장애를 가지고 있는 어머니의 고백이죠. 펄벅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애가 그냥 평범한 아이였다면 나는 아무것도 쓰지 못했을 것이고, 글을 쓰지 못한다는 거죠. 아무것도 하지 못했을 거다. 그 애를 아주 조금이라도 성장할 수 있게 하기 위해 나는 돈을 벌어야 했고 글을 써야 했고 세상을 바꾸어야 했다. 이러한 아주 짧은 어머니의 고백 속에는 참 많은 고통이 들어 있습니다. 이 펄벅의 고통은 자신을 위대한 사람으로 만들었죠. 누구에게나 고통이 있습니다. 사람은 고통을 통해서 성공합니다. 사람은 고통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사람은 어려운 여건으로 사람이 되어갑니다. 사람은 고통이 있어야 기도하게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께 고통 때문에 나아갑니다. 결국 고통은 우리 인생의 축복이라는 것이죠. 우리들에게는 무슨 고통이 있는가 한번 잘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엘가나에게는 두 아내가 있었어요. 한 사람은 한나요, 또 한 사람은 어, 퍼닌나였어요. 그래서 이 퍼닌나는 자식이 많았으나 한나는 자식이 없었다고 이 절에 나오죠. 한나는 자식이 없으므로 심히 괴로워했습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누가 복이 있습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사 절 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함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이렇게 성경에 사무엘상 일 장 사 절부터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한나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신 분은 누구죠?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우리 한나에게 고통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게다가 그의 적수인 브닌나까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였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한나에게 고통을 주었을까요? 그게 오늘의 가장 큰 소재입니다. 여러분, 십 절 한번 볼까요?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그랬어요. 참 이게 중요한 성경 구절입니다. 그 고통으로 한나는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통곡합니다. 하나님께 다가갑니다. 하나님은 한나를 고통을 통해서 기도하게 하신 것이죠. 사랑하기에 고통을 주신 것입니다. 브닌나는 풍족함으로 하나님에게 나아가지 않았어요. 그러나 한나는 부족함으로 하나님에게 통곡의 기도를 하게 됩니다. 결국 그 소원 기도를 통해서 그 유명한 사무엘을 낳습니다. 놀라운 거죠. 눈물의 기도로 사무엘이 태어나요. 자, 제가 다시 물어볼게요. 여러분의 생각하시기에는 누가 복 있는 자입니까? 한나죠. 겉으로 보기에는 어, 브닌나가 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고통을 받았던 한나가 더 복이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한나를 통해서 사무엘을 이 세상에 나오게 하셔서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시죠. 하나님은 고통을 통해서 그녀를 부르셨던 것입니다. 저는 좀 기도 시간이 참 많아졌어요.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 될까요? 이렇게 내가 주님께 매달려 본 적이 있을까 할 정도로. 여러분에게 힘듦과 고통이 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는 사인이라는 것이죠. 어, 모세를 부를 때에도 팔십 세가 다 되어 포기할 만할 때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불렀습니다. 베드로를 부를 때에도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할 때 주님이 불렀다는 것이죠.
인간은 편하고 풍족하면 절대 기도가 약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슴 속 깊은 곳에서 찢어지는 기도를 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 어머니 한나처럼 하나님은 고통을 통해서 부르십니다. 믿습니까? 그 고통 속에서 축복의 열쇠는 무엇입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에게는 무슨 고통이 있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나서 이걸 생각해 봐야 돼요. 혹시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닐까 이렇게. 기도는 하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와 예배예요. 하나님이 고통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 자신을 가까이 두기 위한 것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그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기도 세 가지가 있어요. 자녀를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 자신의 사업을 위한 기도입니다. 기도에 모든 것이 달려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 그래요. 맨날 뭐 기도만 하고 가만히 있으면 뭐 하나님이 주시나? 그러나 기도에는 여러 가지가 다 포함되어 있죠. 저는 요즘 교회를 돌면서 기도합니다. 여리고성처럼. 저는 요즘 걸어다니면서도 기도합니다. 해가 뜨기 전에 기도하고 해가 지려고 할 때 또 기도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하루 여섯 시간이 쭉 지나갑니다. 한나처럼 오직 기도하는 손만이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이야기하죠. 교회가 뭐 머리가 좋아서 똑똑해서 그 사람이 훌륭해서 교회가 잘 됩니까? 아닙니다. 교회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집입니다. 우리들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가장 강력한 무기예요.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들에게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하나님은 무한한 보화를 쌓아놓았다가 우리가 기도하면 주세요. 그런데 우리는 기도가 안 나온대요. 기도가 잘 안 돼요. 사람들은 그래요. 물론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오 분을 저는 기도하기 힘들어요, 요즘.
성령이 와야지 그것도 기도합니다. 기도하면 실패가 없어요. 그러나 기도에 실패하면 모든 것이 실패한 것입니다. 믿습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해요. 하나님께서는 당연하게 우리들을 돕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돕기 시작하신다는 것이죠. 오늘날 신앙인은 기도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 때가 참 많아요. 기도하는 사람을 우습게 여겨요. 하나님이 보낸 사람도 그냥 우습게 여겨요. 바빠서 우리는 기도 못한다고 해요. 그러나 기도하지 않으니까 바쁜 것이죠. 또한 많은 신앙인들이 종교활동에 바쁜 나머지 기도에 힘쓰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더. 하나님의 사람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믿습니까? 예수님이 육체로 이 땅에 계실 때의 삶은 한마디로 기도의 삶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는 것들이 우리들의 기적과 이적을 일으켰던 것이죠. 예수님은 매우 바쁘셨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위한 일일지라도 자신의 기도 시간을 빼앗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주님은 밤과 새벽에 기도하셨습니다. 사도들 또한 기도에 올인했습니다. 우리가 제일 좋은 시간을 기도에 바쳐야 하는 것이죠. 기도를 위해서 시간과 장소를 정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것에도 방해받지 않고 은밀히 기도하기 위해서는 그에 합당한 시간과 장소가 필요합니다. 믿습니까? 제가 다시 이야기했지만은 저는 기도가 잘 나오지 않아요. 하나님이 쓰시고 계시지 않다는 것입니다. 저는 정말 기도가 좋아요. 하나님이 쓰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도가 잘 나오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해야죠? 내려놔야 돼요. 내 모든 생각과 내 모든 것을. 그러면 성령이 와서 내 몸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이게 한나는 십일 절에 소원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십일 절을 한번 볼까요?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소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서원 기도 하나를 위해서 한나는 고통을 받았던 것입니다. 믿습니까?
이 십일 절의 가장 핵심인 기도, 내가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나실인처럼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이 한 가지의 기도를 끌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한나에게 큰 고통과 어려움을 줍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한나에게 원했던 사무엘을 위한 어머니의 기도였습니다. 믿습니까? 펄벅도 지체 장애자 딸을 위해서 무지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 장애자를 통해서 엄청난 역사를 이루어요. 펄벅이. 자녀를 위한 엄마의 기도, 그 소원 기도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믿습니까? 결국 하나님은 사무엘을 낳게 하십니다. 뷰티풀. 이십 절에 볼까요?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라 그래요. 사무엘이라는 뜻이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내가 여호와께 그 사무엘을 구해서 내가 낳았다면 얼마나 위대합니까? 사무엘은 결국 자기 엄마처럼 기도의 사람이 또 됩니다. 에이브라함 링컨 대통령의 어머니 낸시 여사가 이런 말을 해요. 부자나 높은 사람이 되기보다 성경을 읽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낡은 성경책을 자기 아들에게 유물로 물려주는 것이죠. 참 훌륭한 낸시 여사예요. 우리는 돈 버는 것, 우리는 사업하는 것, 우리는 세상 사는 것, 싸우는 것, 우리는 세상에 흠집 내는 것, 이런 것들을 때로는 자녀에게 가르쳐 줄 수가 있어요. 아, 저는 내가 모르게 해요. 그러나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영적인 띠로. 그렇게 돼가요. 여러분, 잉태 고통이라고 들어봤어요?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 잉태 고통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 잉태란 게 무엇인지 아세요? 십 개월이 아니에요. 잉태 고통이라는 것은 그 아들이 생겨서 죽을 때까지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의 어떤 뱃속에 십 개월이 있어서 그 우리는 유아교육을 시킨다 뭐 한다 하지만은 죽을 때까지 교육기간입니다. 믿습니까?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게 돼요.
링컨은 대통령일지라도 항상 낮게 살았어요. 가난하고 청렴하게 살았어요. 어머니의 기도가 항상 따라다녔다고 했습니다. 그 어머니의 기도. 링컨처럼 기도가 따라다니는 인생을 우리가 살아봅시다. 기도가 따라다니는 사업을 한번 해봅시다. 기도가 따라다니는 사람은 고통 속에서도 빛이 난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오늘 우리 한나의 이야기, 사무엘 어머니의 한나의 기도 이야기, 여러분 다시 한번 사무엘상 일 장 이 장 한번 쭉 읽어보시면서 얼마나 큰 은혜가 온지 모릅니다. 그 말씀 속에 우리 자신도 함께 빨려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오늘 말씀은 너무 감동적인 부분입니다. 엄마의 그 고통 속에서 주님께 기도와 통곡을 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서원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사무엘 아들을 낳게 해주셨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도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시여. 아버지, 우리 가운데도 그러한 역사가 우리 교인들에게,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